유시도시조 문양공 죽간 선생 시문집 천년의 향기 제49편 죽간 선생의 시 오원율 번역 강성휘 영상제작 율기찬 찬동. 49편 고국을 그리며 억고국. 고국을 그리며. 예전에 이영각 자리 더럽히고 외람되게도 성주의 지우 입어 벼슬이 가의의 자리로 옮겨가던 날은 어가가 풍당 앞을 지날 때였지. 은혜에 조금도 보답하지 못하고는 강호를 떠돌 기약 생각하게 되었지. 여러 해 나그네로 벼슬한 지 오래니 어느 날인들 돌이켜 생각하지 않으랴. 주해설. 이영, 송나라 때 금원의 궁전인 이영각으로 명칭은 영재를 가까이 한다는 뜻을 담고 있다. 송사인종기의 경우 2년 1035에 이영연의 두 각을 설치하고 상서 무일편을 병풍에 썼다. 몽성주시 성주의 지우를 입다. 이 말은 영명하신 군주께서 나를 알아주시고 대우해 주셨다는 뜻이다. 가의, 가의는 한나라 때의 제사로서 시문에 뛰어나고 제자백가에 정통하여 문제의 통회를 받았으며 약관의 역대 최연소 박사가 되고 다시 1년 만에 태중대부가 되었다. 풍당, 한문제 때 이미 늙은 나이로 낭중서장을 지낸 뒤 벼슬이 겨우 차기도위에 그치고 말았다. 무제 때에 이르러 그가 다시 현량으로 천거되었으나 나이가 이미 90이 넘어 복관할 수 없게 되자 그 아들을 낭으로 삼았다고 한다. 풍당의 고사를 쓴 것으로 보아 죽간 선생의 벼슬이 붓심과 모종의 관계가 있을 듯하나 확인되지 않는다. 연애, 물방울과 빛깔, 보통 매우 작은 것을 비화하는 말로 쓰인다. 여환, 타국에서 나그네로 벼슬살이를 한다는 뜻으로 쓰였다.
죽간 선생이 고려에서 벼슬을 살면서 조국인 송나라를 그리워하며 지은 이 시는 발악사의 독맥 시기와 관련하여 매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고 있다. 주에서 언급한 바이지만 이영각은 송 인종 경우 2년 1035에 설치된 전각이다. 오늘날 발악사의 후손의 문중마다 시조 독래설이 분분하지만 이 시를 근거로 살피자면 독래 시기가 송나라 인종, 고려 문종 이후가 아닐까 한다. 죽간 선생 시문집 천년의 향기 제49편 끝. 다음 제50편에서 계속됩니다.